AI tutor를 통해 가지고 학생들이 포기라는 단어를 잊었으면 좋겠습니다. 충분히 이 학생에 맞게 가르쳐 주기만 하면 성장하고 그리고 스스로가 성장한다는 걸 느끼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오거든요. 저는 뤼이드에서 DevOps 엔지니어로 일하고 있는 최성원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이커머스와 게임 회사에서 일을 하고 그 경험을 토대로 지금 뤼이드에 와서 DevOps 엔지니어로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전 회사들에서 이제 제가 느꼈던 가장 큰 갈증은 제가 드리는 시간 대비 저의 성장을 제대로 느껴보지 못했던 게 가장 컸고요. 뤼이드에 합류하기로 한 가장 큰 이유는 회사와 저의 성장에 가장 큰 기대감이 있었고 지금까지 실망한 적 없습니다. 뤼이드는 사실은 다른 회사에서 경험할 수 없는 것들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을 해요. 일반적인 스타트업이나 일반적인 대기업 같은 경우는 정해진 몇 개의 서비스를 집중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그거에 집중하는 반면에 저희 같은 경우에는 도메인을 굉장히 확장을 잘 하다 보니까 벌써 5개에서 6개의 서비스를 저희가 다 관리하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마치 퍼블리싱 회사처럼 도메인은 다르지만 서로 다른 서비스들을 다 운영해 볼 수 있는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각 서비스를 모듈화하고 그 모듈화한 것들을 굉장히 scale up을 하게 만드는 거를 개발 수준부터 인프라 수준까지 작업을 하는 게 어디서 할 수 있는 경험은 아니거든요. DevOps 엔지니어로서도 이런 경험을 하는 게 쉽진 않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우리나라에서도 퍼블리싱 회사라고 하면 몇 개 없잖아요. 퍼블리싱 회사 같은 경우는 자회사와의 커뮤니케이션이 생각보다 높거든요. 왜냐면 실제로 회사도 분리되어 있고 뤼이드가 가지는 기술적인 장점 중에 뭐가 있냐면 아무래도 in-house로 개발을 하다 보니까 개발자들과 커뮤니케이션이 많아서 개발 수준부터 인프라 수준까지 굉장히 모듈화를 일관성 있게 맞춰서 작업을 했어요. 그래서 도메인이 새로 추가될 때 정말 빠르게 도장 찍어내듯이 할 수가 있어요. 서비스 확장이 굉장히 용이하게 만드는 거죠. 이거는 in-house가 아니면 좀 불가능한 일이긴 해요. 저희가 DevOps 엔지니어로서 쿠버네티스랑 Terraform 그리고 Istio 같이 요즘에 되게 유행하는 기술들을 사용을 해보면서 실제 업무에서 이런 각 기술들을 왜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되게 잘 알게 되었고 fancy함을 좀 느낄 수 있었어요. 아, 이런 것도 가능해? 저런 것도 가능하구나, 이런 것들을 검증할 수 있었고요. 보통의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프로젝트의 due에 따라서 또는 회사가 가지고 있는 자금력에 따라서 이런 POC를 자유롭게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충분한 어떤 투자를 받은 자금력도 있고 기술에 대한 신뢰가 굉장히 커요. 더 좋은 기술을 사용했을 때 더 좋은 서비스가 나올 거야 라는 경영진들의 어떤 동의도 이미 구해져 있는 상황이라서 DevOps 엔지니어로서 충분히 이 회사 와가지고 하고 싶었던, 새롭게 도입하고 싶었던 기술들을 충분히 테스트해보고 도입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실제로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기술들을 구글링을 해보면은 아직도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을 저희가 실제로 겪고 있는 것도 많아요. 저희 회사 백엔드 엔지니어 분들이 Kotlin이랑 gRPC라고 하는 기술을 사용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되게 좋은 기술이고 하지만 너무 최신화되어 있기 때문에 기존의 기술들과 호환이 맞지 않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동료분들과 그거를 해결을 하면서 그 안에서 되게 짜릿함을 느낄 수 있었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데 동료가 있다라는 믿음이 있다 보니까 새로운 문제를 만나는 것에 대해서 두려움이 없다는 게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공부를 포기할 뻔한 적이 있었어요. 고등학교 때 제 주변에 있는 애들은 너무나도 잘 따라하고 너무나도 잘하는 걸 보니까 제가 이제 상대적으로 굉장히 아, 난 안 되는구나, 그래서 스스로 포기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버린 거예요. 실제로 우리나라의 주입식 교육의 한계인 것 같은데 학교를 다녀보시면 아시잖아요. 선생님이 가르치는 방식은 하나예요. 그냥 그 자리에서 그 시간 동안 가르치는 방식이 하나인데 누구에게는 그게 굉장히 잘 맞을 수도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잘 안 맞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되게 그 시간이 효율이 다 다르게 받아들이게 되잖아요. 각 학생마다의 그 교육 수준도 다르고 이해할 수 있는 방법도 다 다르고, 근데 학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다 보면은 충분히 이 학생에 맞게 가르쳐 주기만 하면 성장하고 그리고 스스로가 성장한다는 걸 느끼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오거든요. 근데 항상 보면은 이 학생한테 맞지 않는 교육 방식을 제공하고 학생은 그로 인해 스스로 좌절감을 느끼고, 제가 아는 후배들이나 제가 가르친 학생들한테는 항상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는 가라, 그리고 흥미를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저는 강조를 하거든요. AI tutor가 보편화가 된다고 하면은 개개인에게 맞는 교육 방식을 제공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하는 만큼 성적이 오를 거니까 그거로 인해서 뿌듯함도 느낄 수 있을 것 같고 그런 사회가 오면 되게 좋지 않을까. AI tutor를 통해 가지고 학생들이 포기라는 단어를 잊었으면 좋겠습니다.